고춧가루가 너무 적어도 허해가지고 음, 깨부수는 것 마냥 맛이 덜합니다. 자, 조금 양이 되게끔 해줘야. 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셰프 먹쇠입니다. 오늘은 싱싱하니 그냥 가을무 어미 큰 걸로 다섯 개 그냥 석박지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전라도식으로 아주 맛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석박지 무는 아, 이렇게 땡글땡글하고 길쭉하니 아주 튼튼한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까무잡잡한 것만 도려냈습니다. 아, 가을 무는 보약입니다. 보약. 김장철 무는 보약입니다. 보약. 자, 여러분은 필러로 살짝살짝 문질러 주면 됩니다. 아, 깍두기를 쓸 때는 아, 이렇게 안에다 면장갑을 끼고 일회용 장갑이라도 이렇게 끼면은 어느 부드럽습니다. 아, 무가 굉장히 쓸 때 위험합니다. 석박지 써는 거는 세워가지고 뚜벅뚜벅 썹니다. 연필 깍두기. 다음 방법. 자, 반을 씁니다. 아, 이 방법도 있습니다. 무양에 물 사백 밀리리터에 아, 뉴슈가 십 그램 아, 녹여서 네, 이렇게 해서 한 시간 절여 놓겠습니다. 아, 풀을 쓸 때는 반드시 아, 이중 냄비에 음, 다시물을 넣겠습니다. 다시물 사백, 자, 밀가루 찹쌀 풀을 쓰셔도 됩니다. 한 삼분의 이 컵.
아, 이렇게 써서 한 반 정도만 덜어서 쓰겠습니다. 아, 밀가루나 찹쌀이 완전히 익을 때까지 써야지, 아, 설익으면 냄새가 나기 때문에 완전히 뽀글뽀글해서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자, 농도 조절에 에, 들어가면서 자기에 알맞는 농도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씻어 놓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한 시간이 지났는데, 아, 이렇게 국물 수분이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 아, 이걸, 어, 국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요 국물만 쪽 따라 버립니다. 아, 미련 없이 그냥 버립니다. 자, 이렇게 물 쭉 따라 냈습니다. 자, 그럼 양념 배합을 먼저 또 해 놓겠습니다. 네, 전라도 석박지에는 홍새우, 젓갈로 담아놓은 홍새우가 되겠습니다. 고기살이 도톰하게 들었습니다. 황석어젓 데린 거, 멸치 육젓 데린 거. 자, 마지막에 대파 넣겠습니다. 자, 생강 편의로 썰고, 어, 마늘, 홍고추 약간 들어가겠습니다. 배, 양파 믹서 들어가겠습니다. 네, 먼저 황석어젓, 새우 육젓, 멸치 육젓입니다. 육젓. 자, 통마늘. 아, 생강은 편의로 약간 썰어지면 믹서기에 잘 썰어집니다. 자, 양파도, 양파와 배를 넣으면은 달달달하게 좋습니다. 자, 배는 씨 부분을 아, 빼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파는 믹스를 하지 않고 나중에 넣습니다. 아, 섞어 가지고 고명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아, 홍고추는 차각차각 해서, 아, 제일 나중에 아, 한 두세 번만 차각차각만 해줍니다. 아, 현재 저는 매실청을 넣지 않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홍고추는 착각착각 세 번만 해줍니다. 네, 고춧가루를 먼저 넣고, 음, 색을 입힌 다음에 해도 되고, 아, 이건 계속, 음, 넣고 먹는 거기 때문에 순서는 뒤바뀌어도 관계가 없겠습니다. 자, 밀가루 풀, 아, 종이컵 한 개 분량. 다음은 고춧가루 해보고, 어, 색깔에 따라서 한번 더 추가를 하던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버무려 줍니다. 자, 이거를 팍 문질러서 겉에 묻도록 칠해줍니다. 네, 고춧가루 양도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습니다. 자, 여러분은 한 두 개, 두 개 정도만 고춧가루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고춧가루가 너무 적어도, 음, 허해가지고, 음, 깨부수는 것 마냥 맛이 덜합니다. 자, 조금 양이 되게끔 해줘야, 어, 맛깔이 나고 보기에 식욕이 돋아줍니다. 자, 황석어젓, 그 멸치젓, 홍젓을 넣기 때문에 아주 냄새가 지대로 올라옵니다. 으. 자, 여기에 아, 깨, 깨소금 한 이십 원어치, 아, 미원도 여기 이십 원어치 조금, 음, 미원은 쳐도 되고 안 쳐도 되고 젓갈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안 쳐도 무방합니다. 아, 저는 이십 원어치, 엠에스지 이십 원어치. 네, 마지막으로 잘 버무려진, 예, 석박지에 예, 대파를 넣고 살살, 어, 섞어만 줍니다. 뭐 비빌 필요 없어요. 섞어만 줍니다. 고명으로. 아, 그러면 대파가 시원한 맛이 같이 어울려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으, 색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 이번 석박지에서는 아, 포인트가 황석어젓과 멸치젓, 홍젓이 들어가서 아주 맛나게 어울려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주 냄새도 좋고 이렇게 익으면은 아주 맛나게 훌륭한 석박지가 되겠습니다. 오, 색깔 봐. 기가 막히네. 네, 이렇게 해서 공기가 안 새게 꾹꾹 눌러줍니다. 긴 시간 이렇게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 어이구, 벌겋게 올라왔습니다. 아삭아삭하게.